자, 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내일은 목요일이죠. 목요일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 날입니다. 꼭 그 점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음. 자, 전체적인 종목은 제가 어, 도출을 시켜 놓았습니다만은 내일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목요일이라는 점, 그리고 지금 지수가 최고점을 달리고 있다는 점, 언제 무너져도 어, 이상하지 않을 만큼 지금 최고가를 달리고 있는데요. 음, 제 개인적인 마음으로서는 계속 쭉 가졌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우리 시장은 참 그렇지가 않죠. 또 한번 우당탕 할 때가 있으니까 조심들 해야 되는데 목요일이 더 그렇습니다. 꼭 그 점은 참조합니다. 전반부는 어, 내일 승부주와 후반부에는 상한문 히스토리 오늘 매매 현황 올려놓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신 매매와 비슷한 종목들도 있을 테니까 같이 비교하면서 공부하시는 분들을 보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겁니다. 주석을 달아보겠습니다. 내일 이벤트가 열리는 종목은 지금 보고 계시는 동일 스틸럭스, 어, 거래 정지가 이제 내일 풀리죠. 어떤 모습으로 내일 될는지 공부하는 차원에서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초보자들은 아, 이런 스타일의 종목들은 어떻게 움직이더라. 어, 시가 아주 낮는다, 낮게 출발한다면 한 번쯤은 볼만합니다. 높게 출발한다면 조심해야 되겠죠. 다음은 어, 현대무벡스와 삼현입니다. 현대무벡스 역시도 내일 어, 삼 일째 단일가가 내일 연장이 될는지 풀릴는지 내일 대봐야 합니다. 그래서 내일 흐름을 보시고 음, 단일가가 된다면 매매하기는 좀 그렇고 풀린다면 내일 한번 관심 있게 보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어, 삼영 엔텍이 지금 풀려가지고 오늘 상한가로 들어갔지 않았습니까? 음, 이런 영향이 내일도 현대무벡스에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같이 참조해서 봅니다. 시간에서 영 점 팔 퍼센트, 어, 별로 그래 오른 건 없습니다. 다음은 삼현. 음, 현대무벡스가 같이 올라간다면 삼현도 같은 관점으로 봅니다. 삼현은 기술주 위주로도 되어 있는 상황인데 음, 같이 한번 묶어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꼭 다른 로봇주가 혹시 오르기라도 한다면 뭐 유력한 종목들 보면은 클로봇이나 휴림 로봇 같은 종목들이 유력한데 그래도 삼현을 같이 한번 묶어서 보시길 바랍니다. 현대무벡스하고.
다음은 에스지에이와 티엘비입니다. 에스지에이는 어제 나갔던 오늘 종목이기도 하죠. 어제 나갔던 종목 중에서는 뭐 삼영엠텍도 어제 나간 종목인데 상한가를 갔으니까 오늘 더 할 말이 없는데 에스지에이도 오늘 잘 갔잖아요. 오늘 이십 거의 오 퍼센트까지 갔는데 상한가를 못 간 게 억울했는지 시간에 사 퍼센트를 또 올려놓고 다시 한번 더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같이 봅시다. 네, 시가 기준으로 합니다. 음, 티엘비 같은 경우에는 음, 달려가면 붙어야 될 스타일이지 않습니까? 음, 신고가를 완전히 쓰고 있는 종목인데 시간에서는 그렇게 오른 건 없습니다. 어, 기관들이 외국인하고 오늘 쌍거래야 어제 이틀 동안 들어온 거 눈에 보입니다. 보합 기준가 잡고 하면 되겠죠. 그리고 에이치제이 중공업입니다. 업을 뺐군요. 에이치제이 중공업 일성 두 개 묶어서 보죠. 음, 이것은 뭐 따로 드릴 말씀이 없죠. 역시 달려가면 붙어야 될 종목 시간에 일 점 팔 퍼센트 올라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일성은 일단은 중공업이나 삼영엠텍의 흐름을 잘 봐야 되겠죠. 모습이 나쁘지 않다면 같이 봅니다. 음, 기간 그렇게 물량을 많이 담는 것 같지 않네요. 시간에 일 점 삼 퍼센트 참조만 합니다. 다음은 사이버원과 가비아. 음, 케이티 사태로 인해서 오늘 보안주들이 좀 관심을 받았죠. 가장 발군의 모습을 보여준 사이버원이 좋았는데 음, 시간에 삼 점 칠 퍼센트 한번 더 올려놓았습니다. 그냥 한 번에 끝날 것인지 또 다른 또 사태가 언제 또 퍼질지 모른다는 확산성이 있죠. 보안주는. 같이 움직인 종목 중에서는 가비아가 오늘 좀 잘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가비아하고 사이버원하고 둘이 같이 붙여놓고 봅니다. 현대 에이디엠과 토모큐브는 음, 눌림자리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죠. 음, 다 뭐 올라가는 종목을 볼 게 아니라 어, 죽을 둥 살둥하고 있는 종목인데 음봉입니다. 어, 시간에서는 양봉 바뀔 때 좀 봐주시고, 토모큐브 역시도 음봉으로 되어 있는데 시간에서 표시가 나진 않아요. 어, 보합 기준가 잡고 음봉 때는 손대지 마시고 양봉 매매만 해주십시오. 알에프 머티리얼즈도 어제 나갔던 종목이지 않습니까? 오늘 좋았잖아요. 음, 오늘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잖아요. 음, 기간이 오늘 좀 같이 또 다시 넣은 게 또 눈에 보입니다. 시간에 일 점 이 퍼센트 같이 봅시다. 달려가면. 다음은 대덕전자와 티에프이. 대덕전자도 어제 나갔던 종목인데 오늘은 별로 움직이진 않았어요. 하지만 오늘도 기관이 또 물량을 또 넣었단 말이에요. 시간에서는 영 점 구 퍼센트. 음, 보합 기준가 잠깐 대응해 주시고, 티에프이 같은 경우도 보시면 모습이 나쁘진 않았죠. 오늘 음, 시간에서 표시나는 거 없습니다만 기관들이 꾸준히 사고 있죠. 내일 양봉 매매합니다. 다음은 지투지 바이오. 지투지 바이오 같은 경우는 오늘 상가까지를 타치를 했다가 안착을 했다가 풀려버렸죠. 음. 시간에서 이제 표시가 안 나니까 내일 방향을 잡기가 힘든데 양봉 매매만 합니다. 음봉 때는 손대지 마시고요. 그리고 삼양컴텍과 대한광통신 한번 볼까요? 삼양컴텍은 사실은 음, 조금 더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더 내려와 한 이 정도 조금 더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더 주질 않는군요. 오늘 기관들이 물량을 넣으면서 좀 끌어올려 버렸죠. 시간에서 표시 안 납니다. 아침에 양봉 매매 해주시고 목대 손대지 않습니다. 음, 대한광통신도 오늘 모습은 좋았잖아요. 음, 오늘 고가가 이십구 점 칠 퍼센트까지 갔는데 상한가 못 들어갔는데 시간에서는 표시가 나지 않습니다. 보합인가 보네요. 오늘 기관이 이렇게 물량을 넣은 것이 눈에 보이죠. 오늘 칠십일만 주 최고로 많이 넣은 것 같네요. 엉덩이가 무거운 친구니까 천천히 보셔도 됩니다. 대창솔루션 격가지로 한번 묶어서 한번 보죠. 오늘 처음으로 기관들이 물량을 이렇게 넣었습니다. 외국인들은 팔십만 주가 넣었고요. 시간에서 이 점 삼 퍼센트 올려 있는데, 어, 얘는 보시면 동전주입니다. 동전주. 어, 동전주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하셔도 돼요. 금액 많이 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은 한스바이오메드, 인텍플러스, 셀루메드, 글로벌 텍스프리입니다. 이리 네 종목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스바이오메드도 오늘 좀 잘 올라갔죠. 음, 이십이 퍼센트까지 갔네요. 오늘 기관이 처음으로 물량을 조금은 넣은 것 같습니다. 시간에서는 영 점 사 퍼센트니까 내일 양봉매매 해주시고, 인텍플러스는 조금 파동이 일어나기엔 애매한 위치에 있는 건 맞아요. 어, 맞는데 기관들도 그렇게 물량을 많이 넣고 있지는 않습니다. 시간에서 오른 건 없으니까 내일 양봉매매 봐주시고, 셀루메드 같은 경우에는 내일 기술주를 한번 보죠. 시간에 일 점 영 퍼센트 올려 있지만은 그렇게 와닿지는 않는데 보합 기준가 잡고 대응해 주시고, 그리고 글로벌 텍스프리는 음, 지금 보면 시간에 사 점 육 퍼센트를 지금 올려놓았는데 그러기엔 좀 당위성이 약하단 말이에요. 하지만 혹시나 우리가 모르는 뭔가 또 다른 것이 뭐 요즘 케덴 열풍 때문에 뭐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온다 그런 걸 가지고 시간에 사 점 육 퍼센트 올리기엔 좀 무리수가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또 시간에서 마음대로 올려놓은 애들의 또 뭔가의 노력이 있으니까 그 노력이 내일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일지 봐주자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내일, 어, 관심 있게 볼 종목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내일 가장 조심스러워 해야 될 것은 뭐다? 내일은 목요일이다.
음, 그리고 지수는 오늘 최고점을 찍었고 그 영향을 계속 이어갈는지, 안 그러면 한번 또 우당탕탕 할는지 어, 한치 앞을 모르죠. 지금 뭐 공매도 물량이 거의 뭐, 어, 엄청난 돈이 지금 대기 물량으로 쌓여 있다는 것도 조심해야 될 겁니다. 자, 승부전 여기까지 하고 상문 매매 현황 후반부에 붙여놓겠습니다. 화이팅 바라겠습니다. 자, 트레이딩 히스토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장면이 코스피입니다. 최고가를 오늘 찍었죠. 상당히 의미 있는 날이지 않나, 어, 개인적으로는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삼천삼백십사, 상당히 어, 의미 있는 날 같아요. 음, 앞으로 쭉쭉쭉 좀 달려줬으면 좋겠네요. 이천삼백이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니까 앞으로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진행했던 종목들 또 복귀하면서 또 우리는 우리가 하는 트레이딩에 더욱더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은 빨갰고 나름대로 어, 파동을 일으켜준 종목은 있었지만 그래도 급등주 시장은 항시 결이 조금 틀리죠. 기억이 사라지기 전에 오늘 진행했던 종목들 복귀하면서 수정 보완할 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진행했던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유하고 넘어왔던 종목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고 계시는 어, 통일스틸럭스는 지금 현재로 거래가 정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매매가 쉬었죠. 내일 거래가 재개될 텐데 흐름을 보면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팀이 우리가 상한가 매매하는 팀과 어, 그리고 데이한 팀 둘, 두 팀이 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상한가 팀들은 첫 번째 진입을 해서 지금 칠십 퍼센트, 육십구 퍼센트니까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안고 있고, 데이팀도 이 날짜에 공략을 해서 지금 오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현재로 어, 가장 주도주죠. 음, 조선주를 끌고 가고 있는 주도주이기도 한데 내일 어떤 식으로 모습을 바뀔지 또 조심스럽게 대응을 해봐야 되겠죠. 시장은 항시 한치 앞을 모르기 때문에 물론 우리가 수익을 안고 좀 편안하게 보고는 있습니다만은 한, 너무나 까다로운 이 시장이 까탈스럽죠. 잘 삐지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항시 긴장감을 늦추시면 안 됩니다. 일단 보유하고 있는 종목 동일 스틸럭스는 음, 칠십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수익을 안고 있으니까 내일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일 보유하고 넘어왔던 종목 중에서는 셀루메드가 있었습니다. 어, 셀루메드는 상매매로 우리가 보유를 하고 넘어왔습니다. 상매매로 보유를 하고 넘어왔는데 오늘 아침 시가가 상당히 좋았죠. 셀루메드 시가가 거의 이십 퍼센트 출발됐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바로 이십 퍼센트니까 이거는 뭐 생각할 것 없이 바로 수익을 챙기는 구조였죠. 하지만 그냥은 보내주지 않고 데이팀들도 같이 트레이딩을 같이 진행이 되었죠. 우리가 구백 원 지점에 진행이 되어서 여기서 한 어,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팀들도 어, 뭐 깔끔하게 챙겼죠. 아침에. 물론 잘 기다렸다가 잘 공략을 한 거죠. 그리고 한 번 더 했지 않습니까? 음, 한 번 더 보합 근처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 한 번 더 수익을 챙기고, 어, 마무리를 지었죠. 음, 셀루메드도 그렇게 뭐 탁월한 모습을 보일 것 같지는 않았는데 오늘 아침에 상수익이 참 좋았습니다. 음, 시가가 이십 퍼센트 가까이면 참 thank you죠. 음, 그래서 셀루메드는, 어, 상수익 십오 퍼센트, 아, 십, 이십 퍼센트, 데이 수익도 십오 퍼센트. 그래서 나쁘지 않게, 어, 마무리는 잘 된 것 같습니다. 음, 고맙게 생각합니다. 솔직히 이런 스타일의 종목은 큰 비전이 없는 종목이었는데요. 어, 기술적으로 수익을 주는 것은 그거는 이제 우리가 잘해서 먹은 거죠. 어, 기술적으로 수익을 주는 것을 잘 챙겨 먹은 케이스죠. 오늘 감사한 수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가장 트레이딩 종목 중에 가장 인상 깊은 종목을 들라고 하면 아무래도 삼영엠텍을 안 들 수가 없겠죠. 삼영엠텍은 이 날짜에, 예, 이 날짜에, 어, 우리가 이미 코어팀에서는, 상한문팀에서는 이 날짜에 우리가, 어, 종배로 진행이 되었던 종목이었죠. 음. 그래서 오늘까지 가져온 수익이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하지만 참여하신 분들이 그리 많지가 않아서 오늘 시가로 공략을 다시 전체적으로 다시 진행을 해버렸잖아요. 음.
그때부터 급등을 해서 상한가까지 들어가야 됩니다. 오늘 참 깔끔했습니다. 어, 약간의 흔들림은 있었지만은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오늘 삼영 엠텍 같은 종목이 상한가를 가야 된다. 에이치제이중공업 저런 스타일의 종목은 상한가를 안 가도 큰 상관은 없었어요. 하지만 삼영 엠텍 같은 스타일이 상한가를 가줘야 더 기세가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결국에는 상한가로 마무리를 되었죠. 그래서 어, 데이팀들도 오늘 삼십 퍼센트 수익을 그대로 안고 어, 상한가로 보유 중이고, 사무팀들은 삼십오 퍼센트 수익입니다만은 그냥 다 같이 삼십 퍼센트 수익으로 보유하는 걸로 정리를 했습니다. 오늘 삼영 엠텍 오늘 정말 파워풀했고 깔끔했습니다. 상당히 좋았습니다. 내일 어떤 식으로 될는지 흐름 보면서 또 대응해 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오늘 에이치제이중공업도 같이 진행을 했지 않았습니까? 삼영 엠텍을 먼저 띄웠지만은 승부를 걸었지만은 따라오는 중공업도 같이 안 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었어요. 근데 오늘은 이 종목 저한테 조금 아쉬웠던 종목입니다. 제가 삼만 원 타점을 계속적으로 지켜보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다른 종목을 쳐다보고 아무래도 종목이 뭐 여러 종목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여기 타이밍을 탁 놓쳐버렸던 거예요. 그래서 참 물량도 좀 많았거든요. 물량이 좀 많아서 아, 음, 돌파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아, 그래서 생각했는데 놓쳐버렸죠. 그래서 다른 종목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아, 이 타이밍을 이제 놓쳐버려서 여기까지의 파동을 놓쳤죠. 물론 이제 삼만 원인가 삼만 일천에서 다시 우리가 잡아서 들어는 갔습니다. 들어는 갔습니다만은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서는 조금 아쉬웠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지, 하는 거죠. 여기서 들어가서 좀 더 많은 수익을 먹었을 텐데, 뭐 그래도 여기 수익도 뭐, 어, 십일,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나왔으니까 나쁜 수익은 아니었습니다. 어, 나쁜 수익은 아니었는데 제가 욕심이 좀 많아서 그렇죠. 어, 그래서 오늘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삼영 엠텍과 더불어서 오늘 아주 자웅을 기른 아주 훌륭한 종목이었어요. 수익도 감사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에스지에이도 오늘 우리가 승부수를, 어, 띄었지 않았습니까? 음, 우리 삼천오백 원에 승부를 이제 띄웠는데 이 지점도 될 겁니다. 어, 이 정도 되는데 참 이것도 좀 오늘 좀 아쉬웠죠. 어, 워낙 끼가 있는 종목이라 한 제 내심으로서는 상가를 안 봤어요. 어, 왜냐면 한번 이렇게 띄워줘 버리면 다음 매매가 참 수월한 말이죠.
다시 이러한 모습이 다시 연출되지 않을 것이라는 보장이 없는데 상한가를 가져야 된단 말이에요. 상한가를. 오늘 이십사 점 팔 퍼센트까지 갔는데 아, 이 퍼센트가 이십오 퍼센트만 좀 탁 치고 올라가는 한 번의 타이밍만 나와줬어도 오늘 에스지에이는 어, 한번 상한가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구조였는데 조금 아쉬웠어요. 음, 에스지에이는 그런 점에서는 참 상당히 아쉽다. 뭐 기관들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계속 마, 말씀을 드렸으니까 뭐 요즘 물량을 조금 넣고 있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오늘 외국인은 뭐 백만 주 가까이 넣었네요. 그죠? 그래, 이런 것이 보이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 참 조금 아쉬웠어요. 음, 상가를 딱 해주면 새로운, 어, 패턴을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건데 조금 아쉬웠다. 하지만 수익은 한 십삼, 사 퍼센트 정도 나왔으니까 뭐 그것으로, 어, 데이 수익으로서는 뭐 나쁘지 않은 수익입니다. 나쁘지 않은 수익인데 음, 뭐 좀 아쉬움이 남는지 시간에서는 지금 팔 퍼센트 정도 올려놓고 상한가를 만들려고 노력 중인 모양인데 나중에 장마치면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에스지에이 오늘 십사, 삼, 사 퍼센트 수익 감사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프로티나 계속적으로 우리가 추적해왔던 종목이기도 하죠. 프로티나는 어, 전고점을 이렇게, 어, 뛰어넘는 이런 모습이라 계속 관심을 두고 있었던 종목이었단 말이죠. 음, 이렇게 돌파를 했던 전력이 있는 종목이라. 근데 오늘 다시 상승을 할 때 우리가 한번 또 다시 승부를 걸었잖아요. 수익 폭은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수익 폭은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참 이놈도 좀 아쉽다고 생각해요. 만약 지금 이대로, 어, 캔들이 이런 식으로 끝나지 않고 양봉으로 빨갛게 해서 그대로 끝나준다면 크게는 많이 안 올라가더라도, 어, 요렇게 해서 끝나만 준다면 상당히 다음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단 말이죠. 참 그래 꼬리를 물고 내려온 것은 좀 아쉬웠어요. 기관들도 요즘 물량을 꾸준히 넣고 있지 않습니까? 수익률은 한 팔 퍼센트 정도밖에 나오지는 않았어요. 음, 나오진 않았는데 참, 음, 수익은 수익이었지만 좀 아쉬웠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은 들어요. 그래도 뭐 감사한 수익이었어요. 음, 수익 측면으로 따지면. 하지, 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트레이딩 관점으로 많은 것을 보잖아요. 제가 보는 그림이 맞춰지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수익을 떠나서 수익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줘도 제가 원하는 어떠한 그림이 안 맞으면 좀 저는 그렇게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프로티나도 수익이 좀 작더라도, 어, 몸통만 세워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것이 좀 아쉽다는 거죠. 뭐 하루 수익으로는 뭐 팔 퍼센트도 작은 수익 아니니까 감사하다고 생각해야 되겠죠.
음, 오늘 디에이피도 상당히, 어, 드라마틱한 흐름을 보여주면서도 고냥고냥하게 수익은 좀 많이 준 것 같아요. 음, 첫 번째 공략할 때도 우리가, 음, 한 칠, 팔 퍼센트 수익은 나왔지 않았어요? 한 번에 수익을 주고 또 그냥 끝난 것이 아니었잖아요. 한 번 수익을 주고 또 놀다가 다시 미끄러지는 수익, 우리 이천구백 원 기준가 가지고만 놀았지 않습니까? 음, 또 여기서도 또 한 번 수익, 또 미끄러진 거 다시 한 번 더 수익해서 여기 팔았어도 되고 여기 팔았어도 됐겠죠. 음, 한 서너 번 정도의, 어, 매수 매도가 이루어진 종목이죠. 한 세 번 정도 매도했다고 하더라도 뭐 팔 퍼센트, 오 퍼센트, 뭐 칠 퍼센트 뭐 이러니까 십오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나오는 구조였죠. 그래서 한 번에 아까 같은 삼정 엠텍 같이 한번 쭉 끌어올려서 마무리가 돼주는 종목이 있는가 반면에 이렇게 난타전을 벌이는 종목도 있거든요. 이런 것을 잘 구분을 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한번 들어가서 무조건 끌고 간다. 꼭 그런 거 아니, 아니거든요. 끌고 갈 종목이 있고 잘라 모아야 될 종목이 있고 스트레이트를 줘야 될 종목이 있고 훅을 줘야 될 종목이 있고 각각의 종목마다 특성이 틀리잖아요. 그래서 트레이딩 하면서 그러한 관점을 자꾸 자꾸 배워야 한다. 그런 것을 꼭 잊지 않습니다. 그래도 디에이피 오늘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줬으니까 얼마나 대견합니까? 잠깐 트레이딩 가이드, 어, 광고 좀 하겠습니다. 음, 트레이딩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음, 저희 상한문 동영상 어느 동영상이라도 아래 보시면 이 가입이란, 어, 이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어, 가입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채널 멤버십이 뜹니다. 그래서, 음, 나는 그래도 조금 테스트를 해보고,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 청강이라는 걸 가입을 하시면, 어, 매주 금요일 날, 어, 한 번씩 참여를 사 주 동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라이브 트레이딩에 참여하실 분들은 이 라이브 트레이딩 등급으로 가입을 하시면 아침마다 저희들과 같이 트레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가 보통 여덟 시 반부터 방송을 이제 여는데요. 여덟 시 반부터 열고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이제 방송이 시작이 됩니다. 아홉 시부터 매매 시작이 되어서 한 열한 시 정도까지 두 시간만 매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짧게 굵게 하고 매매를 마무리 짓는 스타일이라 그런 스타일에 맞으시는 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 멤버십 비용이 월 육십이니까 하루 한 이만 원 꼴인데, 음, 뭐 멤버십 비용 정도는 나오지 않겠나요? 아무리 못해도.
음, 그리고 뭐 궁금한 점은 항시 제가 어, 여기 전화번호를 이렇게 항시 남겨놓지 않습니까? 어, 남겨놓기 때문에 자꾸 전화 거시면 돼요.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거셔도 됩니다. 꼭 뭐 멤버십 가입이나 이런 게 아니더라도 그냥 주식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어, 유튜브 팀들은 라이브 매매하고 상문 팀들은 또 어, 팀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어, 두 팀이 하는 종목이 약간은 틀려요. 그래서 유튜브 팀들은 좀 더 집중력 있게 하고 상문 팀들은 어, 종목을 코어 트레이딩 팀이라 해가지고 종목을 좀 다양성 있게 합니다. 그래서 각자의 자금이나 성향에 따라서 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참여를 해보시고요. 음, 뭐 하루 이만 원 투자해가지고 음, 아마 하실 만한 그런 상황이 되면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많은 참여 어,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 케이엔알 시스템 같은 종목, 음, 이런 종목이 그래도 뭐 한 오 퍼센트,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은 좀 준 것 같고요. 한라 아이엠에스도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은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대 에이디엠은 꼬리를 이렇게 우리가 잘 노렸죠. 어, 잘 노렸는데 큰 폭으로는 가주지는 못했어요. 예, 한 사 퍼센트 정도밖에 수익은 나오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현대무벡스는 우리가 한 구 퍼센트대 정도 아마 진행을 되고 있는데 눌리, 눌림을 줄 때, 어, 보유를 그대로 했는지 뭐 내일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는데 일단 보유는 하고 넘어가는 걸로, 어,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하루가 이제 마친 것 같은데요. 음, 음, 상당히 뭐 오늘 삼령, 음, 동일 스틸렉스를 보유하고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 년까지, 어, 같이 더불어서 또 이렇게 상한가 수익을 안고 또 보유를 하니까 전체적으로 매매에 좀 힘은 얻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어, 하나 먹고 큰 거는 끌고 가면서 나머지는 잽, 잽, 잽으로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는 이런 스타일 매매가 상당히, 어, 정신적인 건강이나 매매 마인드에도 상당히 좋거든요. 예를 들면 오늘 삼영 엠텍을 안 했다. 또 오늘 뭐, 어, 에이치제이 중공업을 안 했다. 또 뭐 에스지에이를 안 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 조금 기분이 좀 꿀꿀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포모 현상이 생길 수가 있죠. 근데 우리가 다 승부를 걸었던 종목은 다 오전에 승부였지 않습니까? 우리는 오전 두 시간에 승부를 내잖아요.
그리고 오후에는 운동해야죠. 또 취미생활하고. 그래야 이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습니다. 몸 아프고 이러면 절대 오래 살아남지 못해요. 꼭 잊지 마시고 하루하루 또 내일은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최선을 다해서 또 집중을 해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들 고생들 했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